안녕하세요, 홈루덴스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저희 구독자분의 상담 의뢰가 와서 공간 솔루션을 한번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인테리어 채널이다 보니까 많은 구독자분들이 공사 의뢰를 해주시는데 올라가는 컨텐츠가 전체 공사나 타일 공사 위주의 포트폴리오 영상이어서 실제 우리 집을 매매하고 이사 계획이 있는 구독자분들의 신청 의뢰가 거의 대부분이었는데 오늘은 정말 특별한 사연이 있어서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먼저 사연을 한번 읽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이사님, 저는 평소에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아 홈루덴스를 구독하고 자주 즐겨보고 있는 평범하지만 결코 평범하지 않은 이십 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저는 직업 특성상 출퇴근 시간이 불규칙하고 야근할 때도 많습니다. 서비스직이다 보니까 심적인 스트레스도 많이 받아요. 사실 제가 야근을 하는 이유도 어쩌면은 집에 오기가 싫어서인 것 같아요. 집에 돌아왔을 때 아늑한 느낌을 받으면서 휴식을 취하는 기분을 느끼고 싶은데 그게 되질 않아요. 아, 저도 이 기분 진짜 잘 알고 있습니다. 밖에서 열심히 일하고 들어왔는데 밥 먹고 씻고 옷 갈아입는 그것조차 또 일하는 것 같은 기분 저도 잘 알고 있어요. 자, 읽어볼게요. 제 집은 구축 빌라에 있는 원룸으로 부엌이 분리되어 있는 분리형 원룸인데요. 사실 방 구조만 보면 일반적인 방 구조인데 제가 꾸미고 다니는 걸 좋아해서 옷이 많아 얼마 전에 행거가 부서졌고 다시 조립해봤지만 현재도 많이 기울어져 있어요. 자, 사진을 보니까 그래도 우리가 아주 희망적인 건 원룸 안에 주방과 욕실 공간이 분리되어 있다는 거네요. 원룸 구조 안에서 우리가 생활하는 수면과 데스크, 그리고 사연자분이 좋아하는 옷을 수납하는 이 세 가지 구성이 먼저 필요하겠네요. 저는 주로 퇴근을 하면 혼자 태블릿으로 영화를 보면서 맥주를 마시는 소소한 행복을 즐기는데요. 이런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과 많은 옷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이 필요합니다. 또한 저는 옷을 입고 거울로 제 모습을 확인해야 돼서 전신 거울을 놓을 수 있는 공간과 화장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래도 이번에 큰맘 먹고 집에 있는 가구와 소품을 교체할 생각입니다. 예산만 된다면 바닥도 바꿀 생각이 있습니다. 저는 예산이 백오십만 원 정도 있습니다. 이 예산으로 집을 좀 집답게 만들어 줄 수 있도록 홈루덴스에서 적절한 솔루션으로 사람 하나 구제해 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유유. <laughs> 자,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산이 백오십만 원이라고 하셨는데요. 충분히 우리가 감안해서 투자에 집중해야 될 바꿀 부분과 과감히 놔줘야 될 부분들을 분리해서 정하면 성공적인 솔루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솔루션 기대해보면서 장사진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현재 살고 계신 공간을 보니까 싱글 침대에 작은 책상, 그리고 맞붙는 벽면으로 행거를 놓았는데 그래도 좀 귀여우신 게 이걸 가리려고 커튼을 쳐놓았네요. 벽지랑 장판이 엄청 눈에 띄고요. 가구 구성 레이아웃을 짜기 전에 기본적으로 벽 마감재와 바닥 컬러를 바꿔서 공간 전체를 먼저 환기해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먼저 벽지를 우리가 보니까 이게 실크 벽지가 아니고 제가 볼 때는 합지 벽지로 보여집니다. 벽지는 크게 두 종류의 벽지가 있는데 여러분, 실크 벽지와 합지 벽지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구분하는 방법은 벽 가운데가 이렇게 눌러봤을 때 벙벙해서 들어간다? 그러면은 실크인 경우가 크고, 안 들어가고 벽에 밀착돼서 붙어있다? 그러면은 합지 벽지일 경우가 큽니다. 지금 화이트 톤의 합지 벽지로 되어 있는데 이게 오프 화이트의 약간 톤 다운 느낌이 아니고 완전 하얀 컬러의 화이트 느낌이라 공간이 좀 더 더 차갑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벽지를 새롭게 교체하면 좋겠지만 예산으로는 좀 쉽지 않을 것 같고 이 부분은 셀프 페인트로 진행해 보면 좋겠습니다. 현재 우리 도면 사이즈를 보면은 이천오백에 삼천이백으로 해배로 따지면 한 삼십 해배가 조금 안 되는데요. 이럴 때는 사 리터짜리 페인트 한 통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페인트는 롤러로 칠해서 프라이머를 바르고 페인트를 두 번 정도 도포하면 충분히 사연자분도 가능한 부분이니까 한번 도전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은 현재 장판이 깔려져 있는데 아, 컬러가 짙은 오크톤이어서 좁은 방이 조금 더 좁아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이런 바닥이 깔려져 있는 가구 사이로 컬러감이 짙은 게 올라와서 더 도드라져 보이는 것 같은데 바닥은 과감하게 비용을 투자해서 바꿔볼게요. 저는 타일형 카페트를 추천드립니다. 이게 바닥을 밟았을 때 보송한 느낌도 좋고 무엇보다 시공이 엄청나게 간편해요. 사이즈가 오십에 오십 센티미터 사이즈로 나오는데 이걸 일반인이 시공할 때 가구를 옮기면서 코너가 모서리가 있는 부분들을 재단해야 하는 수고로움이 있는데 이 현장 사용자분의 이 원룸 공간은 다행히 직사각형 형태의 모서리가 없는 형태여서 충분히 타일형 카페트도 시공이 가능하고 정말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아서 저는 추천드립니다. 전면에 창호가 있는데 이 부분도 우드 블라인드로 따뜻한 느낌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이렇게 벽지는 화사한 컬러의 페인트로 도포를 하고 바닥은 고급스러운 느낌의 타일형 카페트를 깔았다면 공간 전체의 느낌이 기본적으로 환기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레이아웃 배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방 전체 사이즈를 보내주셨는데 가로 사이즈가 이천오백사십, 세로가 삼천이백팔십으로 아주 약간 긴 직사각형 형태인데요. 여기 안에 사연자분이 원하는 생활 공간이 첫 번째 침대 공간, 두 번째 다양한 업무와 간단한 식사, 그리고 화장도 할 수 있는 데스크, 마지막 세 번째로 옷과 다양한 수납을 할 수 있는 수납장, 이 세 가지 구성을 넣어야 되는데 다들 원룸 거주하시는 분들이면 이런 고민 많으시죠? 제가 먼저 침대부터 만져볼게요. 가로 세로 사이즈 중에서 조금 더 긴 쪽이 있다면 저는 수납장을 배치를 해보고 침대는 돌려서 창가 쪽으로 배치를 했습니다. 우리가 아침에 눈을 뜰 때 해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기상할 수 있도록 칠을 놓았고 앞에 욕실 문이 있는데 사연자분이 기분을 환기할 수 있도록 월포스터 같은 거를 붙여보았어요. 어때요? 기분이 벌써 청량해 보이지 않나요? 자, 이렇게 침대를 배치를 놓았다면은 기존처럼 벽면에 옹색하게 있었던 반달형 데스크를 침대 측면으로 붙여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직사각형 구성에서 아까 침대, 쌍, 수납 이 세 가지 구성을 긴 쪽으로 구성을 하는데 벽을 바라보는 것보다 전면을 바라보게 놓았어요. 하지만 침실 공간에서 책상 공간의 분리가 없다 보니까 약간의 구분이 필요한데 하프 사이즈의 간살 형태의 파티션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고요. 저는 이 사이에는 실루엣이 보이는 시스루한 커튼을 배치해서 살짝 들어오는 채광을 보면서 식사도 하고 영화도 보고 그리고 사연자분이 요청하셨던 것처럼 화장도 할 수 있고 이런 데스크 공간을 전면 쪽에 배치했습니다. 어때요? 너무 좋죠?
마지막 수납은 들어오는 방문의 우측면으로 수납장을 짜고 이어지는 부분으로는 책장을 벽장 형식으로 걸어서 개방감을 조금이나마 주었습니다. 이 벽장의 도어 형태는 붙여도 좋고 떼도 좋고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 침대 위쪽으로 두 칸 정도 달아보았는데 이 책장의 깊이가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답답한 느낌은 덜 드실 거예요. 걱정 안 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기본 구성과 가구 배치까지 해봤는데 루덴스가 우리 무슨 맛집이죠? 조명 맛집이죠. 아까 사연자분이 집에 왔을 때 아늑한 느낌을 받으면서 휴식을 취하고 싶다고 했는데 그게 되지 않는 이유는요, 바로 눈을 피곤하게 하는 이 조명 컬러 이유도 있습니다. 우리가 낮에 일하고 저녁에 퇴근할 때 노을의 컬러가 바로 전구색 컬러이죠. 바로 그런 컬러의 조명과 조도를 몇 군데 장치로 놓으면은 사람이 릴렉스하고 되게 좋습니다. 벽장 하단 쪽에 간접 조명을 넣는데 우리 예산으로는 전기공사가 쉽지 않겠죠. 그럴 때는 충전식 엘이디 간접으로 은은하게 연출을 해보고, 또 천장 커튼박스에 간접 조명을 넣으면은 아주 좋은데 아쉽게도 커튼박스 공간이 없네요. 괜찮습니다. 바닥에 조명을 놓아서 릴렉스하고 편안한 분위기로 만들면 됩니다. 제가 추천하는 제품은 이케아 제품 중에 가성비 높은 제품을 추천해 볼게요. 먼저 바닥에는 파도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이 보름달을 연상시키는 원형 조명인데요. 구체가 플라스틱이 아니고 유리로 되어 있어서 실제로 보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바닥에 이렇게 무심하게 놓아도 무드가 굉장히 좋죠. 책상에는 데이사 조명을 놓아보았습니다. 이런 버섯 형태의 조명 브랜드가 몇 가지 떠오르는데 아고의 모찌 조명을 연상시키죠. 금액도 무척 매력적이어서 제가 넣어봤는데 만약에 여유가 조금 있다면 사치를 부려서 이케아 조명 중에 스테디셀러인 텔빈 단스탠드를 올려도 좋을 것 같아요. 이 형태가 루이스 폴센을 연상시키는 갓 형태와 유리의 소재가 아주 명품처럼 보이는 스테디셀러 조명입니다. 천장에 보면은 직부 형태의 조명이 하나 달려있는 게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아침에는 상관이 없지만 저녁에 퇴근하고 귀가했을 때는 이렇게 스탠드 조명하고 간접 조명으로 릴렉스한 분위기를 연출하면은 충분히 조도도 확보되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 특히 바닥에 이렇게 조명을 놓는다면은 바닥을 치고 올라오는 이 휘도의 느낌이 집 같지가 않고 카페라던가 상업시설처럼 좋은 느낌이 납니다. 자, 이렇게 구독자분의 사연으로 제가 오늘은 원룸 솔루션을 제안드려 봤는데요. 금액이 진짜 궁금해요. 저도 금액을 맞추려고 <laughs> 굉장히 고심을 했었는데 뽑아볼까요? 벽지 시공은 사연자분의 셀프로 시공하고 자재값은 던 에드워드 페인터의 사 리터를 구매했고요. 공구 포함해서 십이만 원, 바닥재인 타일 카페트는 시공비 포함해서 자재값과 이십일만 원, 블라인드는 우드 블라인드로 십오만 원 정도 견적을 산정했고 가구 수납장과 붙박이장의 벽장은 구십오만 원 시공비 포함입니다. 책상은 저는 두닷 제품으로 한번 select해 보았고요. 이 제품은 십육만 원이네요. 마지막 제가 추천드렸던 조명은 스탠드 바닥형 두 가지에서 육만 삼천 원. 이렇게 하면 토탈 백육십삼만 원 견적이 나왔어요. 마지막에 제가 조명을 단스탠드를 안 넣었으면은 백오십만 원 후반대로 들어올 수 있었는데 아, 그래도 이 정도는 나쁘지 않죠. 사연자분이 서울의 상경에서 열심히 일하면서 꿈을 이뤄가는 분인데 저희 솔루션으로 집에서 휴식과 회복으로 정말 편한 집이 되셨으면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저희 구독자분들도 이렇게 우리 집에 전체 공사를 해야 되나 고민이 많을 텐데 사연을 이렇게 보내주신다면 저희가 한번 루덴스 솔루션으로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백오십만 원에 대신 꾸며드리는 컨텐츠 이렇게 제작을 해봤는데 오늘 컨텐츠 만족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저는 앞으로 또 좋은 현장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홈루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